한국의 최저임금이 또 근데 통신원들의 그 고국 최저임금하고 좀 다르게 우리는 수당들 그것까지 고려하면은 사실 우리 최저임금이 시급 7,530원이 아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 주휴수당, 그러니까 5일을 일하면 하루를 예, 쉬고 거기는 이제 유급이 되는 그런 거죠.
쉬는. 네. 돈을 받는. 네네.
최저시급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일본은 전국 평균이 848엔이라고 합니다. 주휴수당을 포함해서 계산하면 일본보다 높은 시급이 된다고 해요.
아, 지금 우리나라가요?
우리나라가.
네.
자, 가깝지만 먼 나라 일본 최저임금 어떻게 책정이 됐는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실까요? 자, 일본. 우리 1회 때 가고 오랜만에 가는 거죠?
네, 오랜만에 가는 거죠, 지금.
예. 저렇게 상가 밀집 지역엔 사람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예. 자, 기본 시급이 1,000엔?
기본 시급이 1,000엔부터 시작하네요.
어? 그럼 10,000원 정도인 거잖아요.
네.
그죠?
네요.
1,250엔?
네, 10,000원이 넘고요, 지금.
응?
아,
1,000엔부터인데?
1,000엔. 아, 계속 치솟네요.
1,100엔?
1,300엔.
昔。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バイトは、1, 2, 1, 2, 3、4、5、6、7人です。1000円から1500円です。
1,500엔까지.
働いている年数というか、できる仕事の量と質です。
940円、東京だけじゃないですかね。僕は福岡なんですけど、福岡だと800円ぐらいですよ。東京はやっぱり物価が高いんです。だから、時給800円とかでもやっていけるんでしょうね。
지역에 따라서 틀려요.
네.
네. 뭔가요?
자, 카레집이군요.
얼마일까요?
1,000엔. 우리 돈으로 한 10,000원 정도.
네.
先月は28とか27万
와. 네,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正社員の前で働いてたとことかは普通に1250円とかもらってたので、時給で深夜になればさらに25%アップとか。お疲れ。
또 일을 하나요, 그러면은 지금?
장소를 옮겨서.
아.
두 탕을 뛰시는군요.
タイ9日間行ってくるから。確かに疲れたりはするんですけど、でもだからといってなんか辛いとかはないですね。まあ基本的にやりたい仕事やらせてもらってるんで、今のバイト自体には満足はしてますね。まあ給料面も、まあ、もうちょっと上がればいいなとは思いますけど。
그렇죠. 저렇게 아르바이트로도 생활이 가능하니까.
그렇죠.
예.
확실히 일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가용 노동 인구가 줄어든다는 게 문제네요.
그렇죠.
법정.
이상이라고 써 있네요. 다 이상.
자, 일본.
저 멘트가 좀 와닿는 것 같아요. 어디선가는 시작점인데 어딘가에서는 상한선이라는 게 우리는 최저임금 위로 주는 경우는 많지가 않잖아요.
그쵸.
저는 보면서 제일 이제 좀 참고가 된다 생각했던 게 시간대별로 최저임금이 다른 거, 또 업종별로
다른 거.
네.
다른 거, 이건 좀 합리적인 것 같아요.